본인은 어떤 것 같아요? 난, 음.
제 본인 성격이요? 알아가세요. <laughs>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단 혼자서 알아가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음, 그래요?
알아가 보면 뭐 알겠죠. 제 성격이 어떤지.
보통 어떤 사람이라 그래요, 그럼 주변 사람들이?
저요? 근데 주변 사람이 뭐라 하는지 중요한가요? 승우님이 바라보는 수아가 어떤 사람인지가 중요하지 않을까요? 관찰하는 거 좋아하시니까
되게 그거 잘하신다. 삼, 삼인칭.
귀여운 척?
어.
그래서 좀 관찰을 해보세요, 저를. 어떤 사람인지 제가 알려주는 것보단 본인이 관찰하고 알아가 보는 게 더 흥미롭지 않을까요?
어.